훈련 코치를 이제 한번 써볼 건데, 저 한번 에이전트 한번 돌려볼 거거든요. 이거를 영입을 딱 해서 헤드헌터로 만들어 볼게요. 헤드헌터로 만들어서 이거를 헤드헌터로 만드는데 이제 무조건 훈련 교재에 이게 필요하네요. 에바 아니에요, 여러분? 헤드헌터 만들려면 A 20개, B 10개가 필요하네요. 와, 진짜 에반데? 저걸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지금 에이전트밖에 없거든요. 와, 이거 너무 좀 어이가 없네요. 한번 얻으러 가볼게요. 우선 요거에서 얻을 수 있거든요. 280 이상이니까 그냥 아무거나 살게요. 그냥 두 장 사놓고, 이제 무조건 사놓은 것들 93 이상이면 다 에이전트 돌릴 것 같은데? 왜냐면 요 훈련 코치 얻으려면 이거는 뭐 필요해요? 와, 훈련 코치 5개? A 3개? 와, 이거 너무 빡센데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이거 그냥 에이전트가 필수된 거잖아요, 여러분. 에이전트가 필수가 돼버렸네요. 필수. 이렇게 해서 하나 얻네요. 하나. 오잉? 하나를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일주일에 하나씩, 아직은 업데이트 안 되고 다음 주부터 업데이트 되나봐요. 여기 원래 A 교재가 있어야 되는데 A 교재가 없네요. 여기 들어가서 한 개 주는데 이거 좀 선 넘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아니, 이게 그냥 3단계짜리 쓰라는 것 같아요, 느낌상. 왜냐면 이거 한 개 줬는데 이게 훈련코치 업데이트 하려면 이게 4단계짜리죠. 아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4까지는 올릴 수 있는데 이렇게 4까지는 이렇게 full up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서 전직을 하려면 5단계를 찍어야지 이제 전직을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전직하려면 하나당 A가 10개, B가 5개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에이전트를 돌린다는 전제하에 10개, 그럼 에이전트를 몇 개를 돌려야 되죠?
우선 에이전트 A교재 한 번 올리는데 12시간이 걸리는데 총 A교재가 20개, B교재가 10개가 필요했는데 B교재는 A교재 3개로 만들 수 있으니까 3개 하면 30개. 그래서 A교재가 총 50개가 필요하니까 50개 곱하기 12는 600시간. 그러니까 600시간은 총 25일이 소요가 되네요. 이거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렇게 너무나 오래 걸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25일 걸리는 게 헤드헌터 만렙을 시키는 거고, 이 만렙을 시키는 거 제외하고 필요한 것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제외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분들이 다음 주부터 일주일에 하나씩 그거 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아까 내용을 찾아보니까 여기에서 찾아보니까 이거 5개씩 주네요. 다음 주부터. 아마 이거는 요번 주에는 안 주는 것 같고요. 다음 주부터 주는 거면 요거 이제 일주일에 5개씩 주면 우선 에이전트만 돌리면 25일이 걸리는데 이걸 만약에 다음 주부터 주면 한 3분의 1 정도의 시간이 좀 단축되긴 할 것 같네요. 좀 빡세긴 하네요, 진짜 정말. B 만드는데 A 3개 필요하고. 하여튼 훈련 코치는 스페셜 코치 업그레이드 하려면 일주일 뒤는 돼봐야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딱히 훈련 코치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여드릴 수 없는 상황이네요. 요거를 full up 시키는데 A 20개, B 10개 필요할 줄은 몰라가지고 이건 나중에 스페셜 코치 에이전트 돌릴 수 있을 때 한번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꾸준히 일주일마다 참여해서 저 CP는 모아두고 요거 훈련교재 매일매일 한번 얻어놔 볼게요. 지금 얻는 방법이 에이전트밖에 없어가지고 12시간마다 에이전트 계속 돌려놓겠습니다. 요거 한번 돌려보려고 한 건데 이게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 들어가면 딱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딱 완료 보상에 제가 처음에는 그냥 바로 스페셜 코치를 주는 줄 알았는데 지금 보니까 스페셜 코치 교환 의뢰 상자를 보면 아래 아이템 중 한 개를 서로 다른 확률에 따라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획득 가능이 기초훈련교재, 행운의 CP, 1000에서 3000 CP, 그 다음에 우리가 얻어야 되는 스페셜 코치팩. 이렇게 매우 도박적인, 매우 도박. 그러니까 시간도 더 넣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3분의 1 확률도 아니라 아마 첫 번째 게 확률이 제일 낮겠죠. 그래가지고 이게 얻는 방법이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운도 따라야 되고 시간도 많이 투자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스페셜 코치 입수 난이도가 너무 높은 것 같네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